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창시절에 일기도 잘 안 쓰던 제가 저희 이야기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게 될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결혼 네 달 만에 돌변한 시어머니와 자기 어머니 등에 업고는 자기 세상이다 칼춤을 추던 남편에게 한방 먹여줬습니다. 결혼 전에 그러셨다면 애초에 결혼할 생각조차 안 했을 텐데 결혼식 올리자마자 저렇게 그러시니 참 유감스럽고 당황스러워셔. 처음 사건의 발단은 아마 결혼 준비를 하면서 생긴 일이라고 생각하네요. 저와 남편은 요즘 흔히들 한다는 반반 결혼을 했습니다. 반반 결혼 진행하면서도 예단이다 뭐다 해서 시어머니께서는 돈 맨 끝자리 한 푼이라도 손해보는 기분 들지 않게 뽕을 뽑으려고 하시는 느낌을 받았어요. 반반 결혼 이야기도 사실 따지고 보면 남편이 먼저 꺼낸 말에 제가 동의를 한 일이기도 하고 저 또한 요즘 천창부지로 치솟은 집값에 남자가 집하는 게 당연하고 여자만 혼수해오는 시절 이야기는 통하지도 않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당연한 것이라 생각했었거든요. 반반 결혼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아무런 불만이 없었고 오히려 나중에 우리 집에서 더했네 니네가 덜했네 이런 이야기 나오는 거 싫어서 되도록 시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맞춰가려고 했습니다. 대신 저도 무작정 손해만 보고 싶지는 않았기에 어머님의 요구가 좀 지나치다는 생각이 들면 저도 다른 방법을 동원해서 최대한 현실적인 상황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머님께서는 막바지에 가서는 남들 다 받는 명품 가방 하나를 받아야겠다는 식으로 말하셨는데 그 금액대가 몇백만 원이 넘는 고가의 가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양가에서 금으로 예물을 맞추는 게 좋지 않겠냐는 식으로 최대한 형평성 있도록 조율을 해가며 반반 결혼하는데 여자라고 예단 같은 거 더하게 유도하시는 어머님의 작전을 피해갔어요. 어머님이 그때는 그러려니 넘어가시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어머님은 제가 영악하다고 받아들이셨고 그 일을 가지고 어머님 말에 꼬박꼬박 대들고 토다는 며느리라 생각하고 저에게 앙심을 품으셨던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반반 결혼을 했으니 저는 당연히 결혼 후에 버는 돈을 각자 알아서 관리할 생각이었습니다. 남편이 다니는 직장이 나쁜 편이 아니고 회사 이름만 두고 본다면 이름만 들어도 웬만한 사람은 다 알 정도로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보다 훨씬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월급은 제가 훨씬 많기는 했지만 주변에서 보기에는 남편이 저보다 더 성공한 사람처럼 들렸을 거예요. 아무튼 반반 결혼 이야기 꺼낸 것도 남편이고 각자 부모님께는 셀프효도로 알아서 잘하자고 말 꺼낸 것도 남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벌어온 돈에서 대출이자나 생활비를 각자 월급의 일정 비율로 계산해 똑같이 내기로 했었습니다. 그러니 따지고 보면 생활비로 나가는 돈이 제가 더 많은 상황이었지요.
아무튼 제가 돈을 더 벌어오기는 하지만 집안일을 하는 게 거의 제가 주체가 돼서 했으니 장 보는 거나 공과금, 경조사비 관리 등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계산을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웬만한 것들은 전부 다 제 계좌와 제 카드로 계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편이 나중에 생활비와 제가 따로 관리한 돈을 나누기 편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걸 가지고 작은 사건이 하나 생기게 되었어요. 이게 결혼한 후로 딱 네 달이 지난 시점이었고 그때는 바로 결혼하고 처음 맞는 어머님의 생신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 용돈 한다고 남편이 봉투는 알아서 따로 챙기더군요. 저는 제 나름대로 몇 주 전부터 퇴근길에 백화점에 들르면서 선물을 고르고 골라 십만 원 상당의 선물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생신 당일날 남편이 예약해놓은 인당 십만 원이 넘는 꽤나 고급진 코스 요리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싱글벙글 기분이 좋아 보이셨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날 전까지는 어머님이 저에게 직접적으로 적의를 보이신 적이 한 번도 없으셨거든요. 그런데 난데없이 제가 좀 나쁘게 들었을 수는 있지만 약간 비아냥대시는 말투로 며느리 덕분에 이런 것도 다 먹어본다면서 우리 아들이 힘들게 번 돈이 어쩌고 저쩌고 하시면서 결혼하고 맞는 시어머니 첫 생신인데 며느리가 밥상은 안 차리고 아들 돈으로 편하게 때우려고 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생신상 챙겨드리는 거야 어려운 일이 아닌데 솜씨 없는 제 음식 드시는 것보다 분위기 좋고 맛까지 좋은 레스토랑에서 식사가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이미 남편이 결혼 전부터 각자 부모님께 셀프효도 하자고 못을 박아놓은 상황인데 제가 나서서 어머님 생신이라고 미역국 끓이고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제가 귀찮고 신경을 안 써서 남편 헛돈 쓰게 만들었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니 저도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있을 수가 없어서 한마디 꺼냈습니다. 남편이 결혼 전부터 각자 부모님은 각자가 챙기자고 강조해왔고 이 식사도 제 덕분에 드시는 게 아니라 남편이 어머님 생신 특별하게 보내기 위해서 몇 달 전부터 알아보고 힘들게 예약해서 드시는 거다 설명을 드렸죠. 정확한 사실관계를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어머님 눈치가 아주 귀신 같으시더라고요. 제 말을 딱 듣고 모든 상황을 단번에 파악해버리신 거예요. 봉투 따로 선물이 따로 있으니 어머님께서는 대번에 이 봉투는 아들이 준비한 거고 너는 고작 이 향수 하나를 준비한 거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셨어요. 달리 변명할 여지도 없고 숨길 이유도 없다고 생각해서 그렇다고 맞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니 어머님이 좋은 기분 유지하고 계신 것도 잠시였고 아주 입맛이 다 떨어졌다는 듯한 표정으로 아들 앞에서는 생긋생긋 웃으시면서도 곁눈질로 저를 째려보며 눈치를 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님의 생신날을 기점으로 어머님의 며느리 잡들이가 시작이 되었어요. 자랑은 아니지만 저는 제 수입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돈을 잘 벌기도 하고 저 또한 제 스스로가 돈 관리에 있어서는 철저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반반 결혼했다고 각자 버는 돈 따로 관리하는데 찬성했지만 제가 제 맘대로 돈을 쓰고자 함이 아니었어요. 애초에 돈을 흥청망청 쓰는 타입도 아니고 제 주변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옷 같은데 투자한 적 없습니다. 옷도 적당한 브랜드 옷 위주로 입고 명품백 같은 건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부터는 단 한 개도 사모은 적이 없고 그나마 쓰는 게 피부관리라든지 운동같이 자기관리에 필요한 것들 뿐이에요. 저는 제 나름대로 제가 알뜰하고 현명하게 돈 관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생신을 기점으로 자꾸 부부가 돈 관리를 따로 하는 게 남이지 어떻게 부부냐고 하시며 이게 말이나 되냐면서 아무리 남편이 먼저 따로 돈 관리를 하자고 했어도 그걸 찬성한 데 있어서 저한테 무언가 꿍꿍이 속이 있을 거라고 하시더군요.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저러나 싶었는데 결론은 제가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검사를 한번 해봐야겠으니 결혼 후부터 오늘까지의 카드 명세서를 받아다가 자기한테 검사를 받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네요. 저희가 용돈 타서 쓰는 애들도 아니고 난데없이 돈을 어디다 쓰는지 검사를 받으라니 어이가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어릴 적에 용돈을 주셨을 때도 제가 그 돈을 어디다 썼는지 확인하신 적 한 번도 없는데 그걸 이제 와서 어머님이 하시겠다니 제가 왜 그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대답했죠. 그러니 어머님은 우리 아들은 원래부터 자기가 근검절약이 몸에 배도록 교육을 시켜놓아 걱정할 필요도 없지만 제가 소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당신이 알 방법이 없으니 이참에 한번 검사를 해보고 고쳐야 할 게 있으면 바로 잡아주시겠다 하시는 겁니다. 알아서 잘하고 있고 바로 잡아주실 만큼 잘못된 소비를 하고 있지 않다고 그렇게는 못하겠다 거절을 했어요. 한참 동안 돈이 어쩌고 저쩌고 경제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잔소리를 들어야 했지만 끝까지 그렇게는 안 하겠다 정확하게 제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하고 이 이야기를 가지고 이 차전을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남편은 집에 오자마자 대뜸 어머니한테 이야기 다 들었다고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그게 뭐하는 버르장머리냐고 하면서 다른 것도 아니고 어른이 여태까지 축적된 삶의 지혜를 나눠주시겠다는데 제가 뭐라고 그걸 거절을 하냐고 따지는 거예요. 당신한테는 그게 삶의 지혜일 수도 있겠지만 나는 어머님이 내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내 자유를 억압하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어머님은 그저 내가 돈을 어디다 쓰고 있는지 궁금한 거 아니냐? 괜히 꼬투리 잡혀서 한 소리 듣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렇게 할 생각도 없다. 반대로 친정어머니가 당신한테 카드 명세서 달라고 하면 보여줄 거냐 따졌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자기는 한참 부끄러울 게 없으니 당연히 보여드린다고 하면서 저보고 뭐 캥기는 게 있으니 안 보여드리는 거 아니냐고 어깃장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애초에 저희 어머니가 남편한테 카드 명세서를 보여달라 하실 일도 없겠지만 남편은 계속 제가 싫다는 의사를 표현하니 네가 떳떳하면 그걸 숨길 이유가 뭐가 있겠냐고 하면서 어디 못 보여줄 정도로 허투루 돈 관리를 하고 있으니 그런 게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관리하고 있던 생활비까지 들먹이면서 자기한테 생활비 받아다가 어디 돈 빼돌리고 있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애초에 생활비 관리도 지가 머리 아파서 하기 싫다고 떠넘겨놓고서는 이제 와서 내가 생활비 관리를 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고 떠드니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남편한테 알겠다고 그러면 앞으로 생활비 관리는 당신이 하라고 했습니다. 집안일도 나 혼자 거의 다 하는데 집에서 돈 계산하느라 낭비하는 시간이 아까우니 당신이 가계부 쓰고 다 하라고요. 나도 당신 마냥 월급날에 늦지 않게 생활비 보내줄 테니까 그 돈 맞춰서 당신이 장바다가 집에 채워놓고 관리비 내고 자동이체 걸어놓은 거 하나씩 다 확인하라고 했어요. 여태까지 저를 무슨 곤경에라도 빠뜨린 듯 큰 소리를 떵떵 치더니 막상 자기가 그걸 하게 되면 귀찮겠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딴청을 피우면서 생활비 이야기는 쏙 들어가더라고요. 제대로 대답도 못하고 있길래 남편한테 카드 명세서고 카드 명세서 편지 봉투고 아무것도 보여드릴 생각이 없으니 그건 그렇게 알라 쏘아붙였더니 남편이 대답도 못하고 낑낑대다가 거실로 나갔습니다. 아무튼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은 뒤였어요. 아침에 일어나니 남편이 조기축구회를 나간 건지 웬일로 일찍부터 집에 없더라고요. 집 정리를 대충 하고 차 한 잔 내려 먹으니 시간도 많이 남아있고 해서 오랜만에 집에서 편히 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한테 전화가 오더니 갑자기 저를 좀 봐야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라고요 물었더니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오라가라 한다며 역정을 내시더군요. 아니, 남편이 아침 대바람부터 어딜 기어나간 건지 보이지가 않는데 남편 없이 시댁에 저 혼자 가서 뭐 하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대답한 건데 시어머니는 자꾸 제가 말대꾸를 한다 하면서 화를 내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어머님을 제가 이겨먹는다고 뭐가 크게 달라질 것도 아니고 요 근래부터 계속 어머님한테 덤비기만 했으니 저도 한 수 접고 알겠다 말하고 점심되기 전에 도착하겠다 말씀드리고 시가로 향했습니다. 시가에 가니 어디 갔나 했던 남편이 어머님 옆에 양반다리를 하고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아침 대바람부터 어딜 갔나 했더니 지네 엄마한테 간 거였네요. 어차피 저를 따로 부를 생각이었으면 아침에 저랑 같이 움직이지 왜 나만 혼자 대중교통을 타고 와야 했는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어머님은 제 인사를 받기도 전에 저보고 이리 좀 와서 앉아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무슨 일로 부르셨냐 물으니 제 버릇을 고쳐주려고 불렀다 하시는 겁니다. 왜 저러시나 싶었는데 품에서 카드 명세서를 딱 꺼내시더라고요.
보니까 남편이 우편함에 있는 걸 가로채서 지 엄마한테 아침 눈 뜨자마자 일러 바치러 온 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걸 꼭 봐야겠다는 시어머니도 웃겼지만 카드 명세서를 가로채서 어머님 가져다 준 남편이 더 웃겼습니다. 솔직히 그 상황에서 집안을 뒤집어버리고 싶을 만큼 화가 많이 났는데 일단 참았어요. 어차피 카드 명세서 안에 흠잡을 곳 하나 없을 거 알고 있었으니 차라리 두 번 다시 제가 돈 쓴 거 가지고 두 번 다시 이야기도 꺼내지 못하게 정확하게 제 할 말을 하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결제 내역을 보고 무슨 공부라도 한 건지 명세서 곳곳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고 뭐라 뭐라 메모가 써 있더군요. 마땅히 건드릴 말이 없으니 마트에서 장본 거 가지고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둘이서 먹는데 무슨 장 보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쓰냐고 하면서 혹시 마트에서 몰래몰래 한우 같은 걸 사가지고 친정에 보내주고 있는 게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남편이 자기 차를 애지중지해서 여자인 제가 차를 끌면 차 어디서 긁어올 수도 있다고 운전대도 못 잡게 하거든요. 그래서 장 보러 갈 때는 항상 남편과 함께 갑니다. 장 보는데 돈이 많이 나오는 건 미리 조리된 튀김 같은 거 먹고 싶다. 튀김에는 맥주를 마셔야지 않겠냐. 고기 구워 먹고 싶다 하면서 쓸데없는 거 하나씩 더 담는 아드님 덕분에 그런 거라고. 애초에 친정은 지방에 있는데 제가 뭐하러 신선식품을 사서 빼돌리겠냐고. 생활비 관리 차원에서 마트에서 그동안 장본 영수증을 다 가지고 있는데 원하시면 보여드리겠다 했죠. 장본 걸 가지고 트집을 못 잡겠다 싶으니 이제는 백화점으로 찍힌 걸 가지고 뭐라 뭐라 하시는데 하나는 어머님 생신 때 선물 산 거고 나머지 두 개는 계절 바뀌면서 옷 두 벌 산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무슨 옷을 한 번 입고 새 옷을 사는 것도 아니고 계절 바뀌면서 두 벌 산 게 큰 문제가 되나 싶었죠. 그런데 어머님이 며느리가 시어머니보다 좋은 옷을 사 입을 수가 있느냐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치장하는데 쓰는 돈은 여자인 저보단 남편이 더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고 어머님 논리대로라면 시장에서 파는 옷 대충 사서 입고 지내시는 친정아버지보다 남편이 훨씬 좋은 옷을 더 입고 다니고 있는 것부터 지적해야 할 일이고 남편은 심지어 결혼하면서 지 대학 동기 누구는 차를 뭐를 타고 다니네 하면서 남 보는 눈 부끄럽지 않고 싶다며 팔자에도 없는 외제차를 끌고 다니고 있었거든요. 더 들어봤자 제가 카드로 커피 한두 잔 사 마신 것까지 문제 삼으실 것 같아서 제가 나서서 한마디 했습니다. 돈 아끼는 거 누가 좋은 줄 모르냐고 남편이 차값으로 달달이 내고 있는 돈이며 술값으로 나가는 돈부터 뭐라고 하시는 게 맞지 않냐. 저의 버릇을 고치기 전에 어머님 아들부터 교육을 다시 시키셔야 하는 거 아니냐 말씀드렸어요. 어머님이고 남편이고 둘 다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각자 돈 알아서 관리하자고 꺼낸 것도 남편인데 이렇게까지 나오시니 어머님 말씀대로 하겠다고 말하고 앞으로 돈을 아껴 쓰겠다고 한 수 져주는 척 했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 난처해 하시다가 제가 어머님 뜻대로 하겠다고 하시니 어머님 표정이 다시 밝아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어서 앞으로 반반생활 청산하고 남편 월급은 앞으로 제가 관리하겠다. 그리고 가계부를 정확하게 적어서 한 달에 한 번씩 어머님께 보여드리겠다 했어요. 그러니 어머님이 갑자기 당황한 표정으로 왜 그게 그렇게 되는 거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한 것 아니냐고, 누가 봐도 남편보다 제가 더 돈을 알뜰하게 관리하는 것 같으니 어머님이 원하는 대로 돈을 아끼기 위해 그렇게 하려는 거라 대답했죠. 앞으로 남들이 하는 것처럼 용돈 드리는 것도 명절 두 번과 생신날, 어버이날만 챙기겠다고 했습니다. 액수도 친정시가 할 것 없이 인당 십만 원으로 통일을 하고 남편과 저도 교통비를 제외하고 한 달 용돈은 이십만 원으로 정해놓겠다고 했어요. 식비도 끼니당 삼천 원이 넘지 않게 만들고 혹시나 식비 예산을 초과하면 맨밥에 간장 찍어 먹어서라도 그 돈을 맞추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돈 아낄 줄 몰라서 그동안 남편이 자유롭게 돈 쓰고 다니는 거 내버려둔 게 아니라고 했죠. 모르긴 몰라도 남편이 어머님께 용돈식으로 보내주는 돈도 액수가 꽤 될 거라 생각했는데 어머님 반응을 보니 그게 진짜였구나 하는 확신이 들더군요. 오히려 제가 어머님 말을 듣고 뉘우치는 척하면서 저렇게 나오니 시어머니도 승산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바로 꼬리를 내리시고는 그렇게까지 자린고비처럼 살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앞으로 돈을 더 계획적으로 사용했으면 싶어서 그러신 거라고, 앞으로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상황을 정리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저도 알겠다고 하고 그냥 끝내도 좋았겠지만 막상 그렇게 끝내자니 성에 차지가 않더라고요. 아니에요, 어머님 하면서 어머님이 몸소 근검절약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시는데 제가 어떻게 그냥 넘어가겠냐고 말하고 마트에서 장 보는 것도 아끼고 어머님보다 좋은 옷 사입을 생각 없으니 지금 있는 옷들이 다 닳아 해질 때까지 일단 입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남편 또한 달마다 쓸데없이 나가는 돈이 많은 것 같으니 남편 것도 같이 정리하겠다고 했어요. 그중에 제일 쓸데없이 돈을 많이 먹는 게 외제차인 것 같다고 남편 차는 국산 준중형차나 경차로 바꾸는 게 더 경제적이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어요. 남들도 다 타고 다니는데 남편이라고 못할 이유가 없다고요. 어머님도 여태 저를 교육하겠다고 꺼낸 말이 있으니 괜찮다고 했다가는 또 남편 월급 관리를 하겠다고 나올까봐 우려가 되신 건지 그러면 그렇게 하자고 엉겁결에 대답을 하셨네요. 남편이 보내주는 용돈이라도 지켜야겠다 생각하셨던 게 아닐까 싶어요. 저도 어쨌든 어머님이 꺼낸 말에 맞춰서 새 옷 사입는 일은 없어지고 말았지만 살을 내주고 뼈를 취했다는 생각을 하니 별로 아깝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네요. 그렇게 얼마 전에 남편이 타던 외제차는 얼마 전에 리스 승계를 해주고 완전히 처분을 했고 돌려받은 보증금 가지고 중고 매물로 나온 경차를 한 대 뽑아줬습니다. 동네 운전 못하는 여자들이나 타고 다니는 차 같다고 툴툴대더니 외제차 끌던 적에는 기름값이 얼만지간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차 끌고 출근하겠다 하던 남편이 요즘은 차는 거들떠도 안 보고 지하철을 타고 다니네요. 덕분에 차는 제가 끌고 다니고 있고요.
작은데 연비도 좋고 차도 잘 나가는데 뭐가 그렇게 타기 싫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머님은 그 이후부터는 제 기를 죽이는 걸 포기하신 듯한 눈치예요. 결혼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남편 말로는 어린 시절에 형편이 그렇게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다네요. 그때 어머님이 알뜰살뜰 아끼고 모아서 지금 살고 계신 아파트를 자가로 소유하게 되신 거다. 인간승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는데 막상 제가 어머님이 하셨던 것처럼 돈을 그렇게 아낀다고 나오니 당신 모습을 저에게서 보셨나 봐요. 요즘은 저한테 아들 욕도 가끔씩 하시면서 돈 허투루 안 쓰게 저보고 잘 좀 이끌어달라고 하실 정도입니다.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보내던 용돈은 사실이었어요. 지금도 받고 계시고요. 그런데 어, 어머님께서 그 이야기를 제게 꺼내시면서 그 돈은 어머님께서 따로 모아서 저희한테 돌려주실 계획이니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나쁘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어차피 대리효도 하지 말자고 정해놓은 상황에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효도를 하는 거에 불만은 크게 없었어요. 저에게 숨기고 있고 자기는 하는데 저는 안 된다는 식으로 나오는 게 마음에 안 들기는 했지만요. 아무튼 그 돈은 남편이 힘들게 일해서 번 돈이고 어머님께 그 돈을 드리는 건 남편이 판단하기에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드리는 게 아니겠냐고 어머님께서 그 돈을 잘 관리해 주셔서 저희에게 주신다면 감사히 받겠지만 그 돈은 안 주셔도 실망하거나 하지 않을 거라고 그 돈은 어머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게 맞는 돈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제서야 어머님 저한테 미안했다 사과하시면서 남편복 자식복 없이 박복하게 살아왔는데 자기가 며느리복이 이렇게 있는 줄도 몰랐다고 하시며 내 자식만 챙긴 게 미안했다 하시면서 앞으로 여자들끼리 잘 해보자고 하셨어요. 이 사건이 잘 풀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단 제 속에 묵혀있던 것도 다 풀어냈고 결과적으로는 어머님과도 좋게 푸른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어머님이 아들 잡고 사는 저희 모습을 좋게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남편이 제 앞에서 쩔쩔매는 이 상황을 더 즐겨보려고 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